그리고 실제로 누드 우먼이라는 NSFW 컨텐츠를 생성을 요청을 하게 되면요, 프리미엄 멤버에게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하는 포르노 스타일을 베이스를 선택하게 돼 있고요. body, 신체 어떤 형태, 그리고 나이, 얼굴, 머리카락, 색상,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민족성도 공간적인 세팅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view, 앞에서 볼 거냐, 옆에서 볼 거냐, 뒤에서 볼 거냐, 클로즈업해서 볼 거냐. 언스테이블 디퓨전 키워드입니다. 스테이블 디퓨전 반대되는 개념으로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다 보니까요, 제도, 법적 규제, 그리고 개인적 윤리의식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인공지능 발전에 있어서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런 기술이 포르노 이미지 생성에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한 문제점이 무엇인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서요, 사람들의 얼굴과 신체를 정말 매우 현실적으로 재현할 수 있는 이미지 생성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기술이 성인 컨텐츠 제작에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딥페이크라는 기술 아시죠? 뉴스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 외에도 스테이블 디퓨전 같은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를 사용해서요, 사용자의 텍스트 입력만으로도 포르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기술이 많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의 발전은요, 성인 산업에도 혁신을 이끌 수 있겠지만 동시에 여러가지 위험성과 부작용도 많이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문제점들을 살펴보고요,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성인 이미지 생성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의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에서 제한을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이 안 되게 하는데요. 하지만 NSFW, Not Safe for Work Content라는 이름으로요, 다양한 인공지능 성인 이미지 생성을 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요, mage.space라는 사이트인데요. 지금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guidance 부분에 free라는 guidance를 따르게 되면 NSFW 같은 성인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보시는 것처럼 guidance scale 자체가요, 우리가 보통 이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에서 사용자가 입력한 텍스트에 얼마나 가이드를 따를 건지를 결정하는 내용으로 이런 식으로 user interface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누드 우먼이라는 NSFW 컨텐츠를 생성을 요청을 하게 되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NSFW 프리미엄 멤버에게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basic 혹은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생성이 가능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뿌옇게 처리가 됐는데요. 하지만 이 사이트 이외에도 많은 사이트들이 포르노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포르노 AI라고 검색을 하면 무수히 많은 사이트들이 뜹니다. 이런 경우에도 한번 들어가 보면요, 원하는 포르노 스타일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베이스를 선택하게 되어 있고요. body, 신체 어떤 형태, 그리고 나이, 얼굴, 머리카락, 색상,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민족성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스타일, 그리고 세팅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공간적인 세팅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view, 앞에서 볼 거냐, 옆에서 볼 거냐, 뒤에서 볼 거냐, 클로즈업해서 볼 거냐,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하는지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옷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드 스타일로 할 수가 있고요. 60년대, 70년대 이런 복고풍으로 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키워드들로 포르노 이미지를 생성하는 스타일을 고를 수가 있는 겁니다. 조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조합을 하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생성이 시작되는데요. 보통 무료인 경우에는요, 5분까지도 걸린다고 하고요. 만약에 빠른 결과를 원한다고 하면 프로 모드로 전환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신 것처럼 포르노 관련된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 심지어는 비디오 생성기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기술이 가져올 수 있는 부작용과 위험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깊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해하고 대비함으로써 인공지능 기술을 더욱 안전하고 유익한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키워드가요, Unstable Diffusion이라는 키워드입니다. Stable Diffusion 좀 반대되는 개념으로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AI를 이용한 성인 컨텐츠를 탐구하고 실험하는 커뮤니티를 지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Unstable Diffusion 커뮤니티에서는요, 성인 예술이 판단과 검열 없이 번창하고 가꾸어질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만들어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Unstable Diffusion 웹사이트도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사이트 기사는 Unstable Diffusion 모금을 킥스타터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모금 목표 금액이 25,000달러였는데 넘은 56,000달러로 모금이 됐고요. 킥스타터가 강제로 내려서 전부 환불 조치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펀딩이 suspended 됐다고 있습니다. 보류가 된 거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25,000달러가 목표였는데 56,000달러로 됐고요. 하지만 지금 준비 중에 있다. 네, 웹사이트를 들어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Pieces creation of the largest community developers are launching a Kickstarter to fix the create a community research use creating image.
Unstable Diffusion이라고 하면요, Stable Diffusion 기술을 이용을 해서요, 성인 컨텐츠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컨텐츠를 연구하고 실험하는 사람들이 모여서요, 의견을 나누고 작품을 공유한다고 하고요. 인공지능 성인 컨텐츠 기술이 위험하죠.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불법적인 컨텐츠를 너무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범죄가 정말 많이 증가할 수도 있고요. 또한 포르노를 이용을 해서 사회적 문제도 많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생활 관련된 위험성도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의 사진이나 정보를 이용을 해서 가짜 성인 컨텐츠가 만들어지는 피해 사례가요, 많아지고요. 정말 중대한 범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성인 컨텐츠 기술의 위험성을 인식하고요, 적절한 규제와 관리가 정말 필요로 합니다. 기술이 가져오는 혁신적인 변화와 동시에 그로 인한 위험 요소들을 우리가 잘 조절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인공지능 성인 컨텐츠 기술이 부정적인 측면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또 긍정적으로 또 보고요. 이런 어떤 부분을 또 살릴 수 있는 또 다양한 아이디어가 필요한데요. 단순히 개인, 기업 문제뿐만 아니라 정부, 기업, 개인 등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함께 이 기술의 적절한 활용과 동시에 부작용에 대해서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성인 컨텐츠도 우리가 무조건 막기보다는 안전한 성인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구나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면 좋겠지만 사실 명확한 규제와 법적 지침이 없는 상태에서 관련된 웹사이트와 어플리케이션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워낙 빠르게 발전하다 보니까요, 제도, 법적 규제, 그리고 개인적 윤리의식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함께 의견을 모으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